가자.
어, 버디 on, 안 up.
왼쪽으로 휘어진 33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야, 언덕 넘겨 여기 홀인원 했던 데 아니야 경돈이.
음, 알바트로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근데 그때 우리 저거 이렇게 왼쪽 돌려서 보고 쳤잖아.
어,
그렇게 치는 사람 한 명도 없더라.
그래?
어. 내가 치는 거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
어, 거리들이 그만큼씩 안 나오니까 그러겠지.
그런가?
어,
아 그때는 프런트에서 쳤을 때만 가능한가?
어, 프론, 나 프론트에서 칠 때만 가능하지.
여긴 안 되지?
가능해. 근데 아, 각도가 좀 안 나와.
아이고. 너무 세게 친다.
각도가.
씨.
저기 언덕 맞고 내려오지 않으면 다 털고 간다. 아 넘어갔어.
아이고, 내가 갈게.
넘어갔어.
내가 갈게.
지금 몇 홀이야?
5번 홀.
5번 홀까지만 재밌었던 거야 오늘은?
독일품은 프로님 수행 멀리건 사용합니다.
게임을 즐기지 못하겠네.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얼굴 우리 얼굴 지금 오늘 몇 번 봤어 와가지고 어?
왼쪽으로 휘어진 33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지금 빈스윙보다 못했어 우리 얼굴 본 게 어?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얼굴 보러 온다더니 핸드폰만 보다가
참고하세요.
빈스윙 하다가 핸드폰 하다가 됐다. 진짜 어야 막창 아니야 이거?
너무 잘 맞았어, 또. 씨. 아이.
벙커.
벙커 잡아라.
벙커가 잡아줄 거야.
오, 큰일 날 뻔했다.
와.
큰일 날 뻔했어.
제일 최악은 벙커 앞에 맞고 넘어가는 <laughs> 벙커 앞에 맞고
독일품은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벙커.
안녕 이러면 진짜
샷하세요.
야, 오늘 씁쓸할 뻔했다. 됐어. 멀리건 없이 정신력으로.
저 진짜 <laughs> 표현 좋아.
정신력으로 좋아. 정신력으로 버텨.
이건 드로우, 드로우로 쳐야 돼서 드로우 치려고요.
왜 이- 이번 홀은 왜 안경 썼어? 안경을 언제 쓴 거야? 들어올 직전에 쓴 거야? 나가서 봐.
아. 자 돌려놓고 한 번 더.
빙, 빙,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ry.
자신 있게.
아이고 비거리 42m 나왔어.
좋아. On on 가.
멀리건을 사용합니다.
On on 가.
독일품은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에헤.
갑자기 갑자기 아이언.
진정한 승부인가?
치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야 진짜 아이언으로 쳐도 되지 않냐 거리가?
어, 아이언 쳐 가. 어, 아까 그 채다.
캐리 너는 너.
아까 그 채.
어 진짜네?
아까 그 채. 음.
진짜 캐리 260 찍으니까 벙커네.
음. 음. 너무
어 약간 뒷땅인데?
뒷땅인데.
어, 어.
오, 많이 돈다. 많이 돈다. 오, 이거 못 나오겠다 이거.
어 이거 못 나오겠다.
야, 이건 못 나왔다.
와 이게 뭔 일이야?
야. 더덕거리더니.
와.
그렇지.
양손 피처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한순간에 그냥 2분 만드는구나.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언더 의미 없어. 한순간이야 그냥.
주의하세요.
내가 10 13번까지 5, 4 언더였다가 플러스 4 플러스 4 해가지고 4 오버로 끝났거든 그날 하영이랑 칠 때.
어. 어. 어.
야 너랑은 칠 수가 없다. 야 어떻게 이기냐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러다가 파5에서 컷트러플하고 그다음 파4에서 저기 뭐야 더블 파.
음.
괜찮냐?
아, 요건 또 힘매가리 없어서 산날.
힘 없게 쳤지. 아니, 아니 힘아래기가 아니라 조절했지. 야 어떻게 그렇게 표현해?
조절 250 나갔는데 주, 조절한 거야?
조절했. 야 지금 못 봤어.
독일하는 홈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빠이 어? 보고 얘기하는 거야? 어, 피니싱까지 이빠이였는데?
준비되시면 시작해요.
아니야.
공에 힘매가리가 없어.
이렇게 가자 그냥.
와 이걸 또 갈구네.
아.
안전하게.
어 안전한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아까 나는 그냥 쭉쭉 나가더니 꼬대를 맞았는데. 얘 또 큰 걸 잡았어.
아이고야.
아무 문제 없다.
그냥 페어웨이 정중하게 가겠다.
끝에 맞았다. 끝에 맞았어.
벙커까지. 그렇지. 아 우리 편이지. 아 미안 미안.
양손 피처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텐션 좀 올려야겠다.
그래. 그런 텐션으로 골프를 치겠다고 왔어.
약간 내리막이 있구나.
페어웨이에서, 페어웨이에서 치는 친구는 아무도 없나. 야 대단하다 대단해.
음.
<laughs> 넌 진짜 뭐 조이스틱 오락으로 오락처럼 치는구나. 재미없게.
졸라 재밌어.
와.
독일타는 홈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그리고 모르겠지만 겁나 집중해서 치는 거야.
빗바람이 불어서
진짜?
음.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알 수 있을 것 같아.
참고하세요.
재미 우리가 재미없다.
우리는 한, <laughs> 가족 한.
무슨 의미가 있어? 골프가 무슨 한 팀이야? 그리고 뭐 국제 대회야? 글씨 만 오천 원 내고 치는 거 씨, 한 팀이야.
왜 그럼 15만 원 내?
아이고 너무 볼만 잘 쳤다.
아 이거 졸라.
백스윙.
음.
백스윙? 백스윙 잘 맞다.
백, 백스윙이 너무
백, 백스윙.
임시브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백스윙이 너무 컸어.
백스윙.
아, 음.
이거는 자꾸 묻히냐 공이. 좀 서 있어 봐봐.
카톡에서는 경돈이가 설명 질문충이고 여기 스크린만 오면 종우가 설명충이야. 겁나 설명해줘.
75. 뭐 치겠냐?
음.
어떻게 치겠어?
어, 로, 로브샷.
신중하게 쳐야지. 로브샷?
아니 아니 아니. 찍어서.
됐- 됐어?
어.
Nice out.
아주 잘 그려.
너무 잘 쳤어.
좀 짧지 않냐?
야, 벙커에서 이렇게 공 세우는 애들 봤어? 못 봤지? 얘기 안 해?
조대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못 본 거 같아. 못 본 거 같아.
저는 왼쪽으로 반
대답 빨빨 안 해?
야, 이거 강제 텐션 아니야?
받습니다.
강제 텐션?
즐겁게 쳐야지.
아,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만 오천 원 내고 치는데.
너, 넌 좀 더 내야 될 것 같아.
30만 원씩 안 올 거야?
어, 라이 있어.
있어 있어. 어 아까 그 오비한 친구 아니야.
이거 넣으면 보기로 마무리할 수도 있어.
설마.
조금 약한가?
나이가 좀 아쉽네.
아, 좀 더.
아, 나이스
나이스 더블.
Concede double bogey.
더블. <laughs> 누구를 위한 나이스야?
감사합니다. 내가 그거 하나 좀 덜 돌렸더니 딱 그만큼 안 갔네.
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네가 기계에 입력되게 짝짝 잘 쳐.
음.
기계가 딱 알 수 있게.
단,
한 컵, 두 컵.
형진이는 스크린이 너무 재미가 없대. 왜냐면 어프로치까지는 그래도 비슷한데 퍼터에서 빵 치면 저쪽 끝- 저쪽 러프 저쪽에 들어가고 저쪽 끝에 걸리고 다시 와가지고 다시 퍼팅하면 뭐 알 수가 없대.
음, 음, 음. 팀이 쉽지가 않지.
아. 지금 앞정을 못 박어.
Concede par.
아 앞정을 못 박어 지금.
앞점 받아.
세, 센가?
아 앞정을 못 박어.
양손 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Birdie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윙윙 벌이야? 아 좋겠다. 씨.
Nice on.
알았어.
아 진짜 오락처럼 재미없게 친다 정말.
아 지금 얼마나 떨렸는 줄 알아?
와.
조마조마.
블루팀 조금씩 포인트 가져.
들어.